안녕하십니까. 바른신학 이단연구소입니다. 오늘날 한동대의 신사도 사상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거짓 선생들의 활동이 지금 한동대를 통해서 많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사람이 이제 그 한국교회 신사도를 이제 퍼뜨리는 대표적인 인물인 박호종 목사라고 합니다. The Cross Church TCC라고 해서 이 박호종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현재 11시거든요. 근데 지금 한동대에서 지금 채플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황성주 목사라고 하는 사람도 아주 위험한 사람입니다. 아주 위험한 사상을 가지고 미혹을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초대가 되고요. 16일 박호정. 자, 오늘이 이제 16일. 자, 그 다음에 보면은 크리스틴 김이라고 되는데 아마 이게 원래 크리스티 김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거짓 선지자죠. 그리고 윤성철, 이 사람도 한국 기독교 방송 새롭게 하소서를 통해서 홍보가 된 사람인데 중보자 사상을 전하는 아주 위험한 인물입니다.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자, 한번 집회 현장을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집회 현장입니다. 신사도 집회에서 이렇게 좀 열광적인 분위기가 있는데요. 자,
죽이지 않는데 unity인 거예요. 아멘. 오히려 그 유니크들이 너무나 아름답게 조화가 돼서 그리스도의 몸의 풍성함을 만들어내는데 분명히 하나인 거예요. 분명히 예수가 목적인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오늘 이런 강력한 초다음 세대들이었어요. 여러분들이었단 말이에요.
다음 세대.
목사님도 늙었어요. 아까 우리 교수님 봤는데 보자마자 아유 젊으시네요. 할렐루야. 요즘에 저 젊음의 기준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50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신사도 사상은 아버지 세대는 이제 가고 바톤 터치 인수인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음 세대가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예언자 그룹이 일으키는 그런 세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군대가 일어나는 예언자적 중보기도 그룹이 일어나는 특수한 세대라는 것이죠.
100세 인생으로 보면 아직 절반. 아, 예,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이들이 이제 그 거짓 계시에 따라서 그런 마음의 감동이라고 하는 것을 쏟아내는 것이 바로 이런 사상이죠.
예, 제가 한때 부산에서 되게 유명했어요. 부산 집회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2007년도 해운대 집회 딱 끝나고 아, 나는 부산의 사명이 끝났다. 여기까지. 그거 진짜요. 한 10년 부산 집회 안
지금 2007년도 얘기하고 있잖아요. 한참 신사도 사상 퍼뜨릴 때 당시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녔었어요. 그때 집회 자체 홀드할 때여가지고 부산을 진짜 한 10년 진짜 안 갔다가 10몇 년 뒤부터 이제 다른 하나님이 띠을 주셔가지고 이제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왜냐면 내가 할 일을 다 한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 저는
한동심야기도회라고 해서 자, 이렇게 박호종. 참 걱정됩니다. 한동대에서 계속 신사도 운동권 인사들이 이렇게 초대받아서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그때 잘 보세요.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동시에 두 가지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이냐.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권리와 특권을 행하는 시간이면서, 두 번째 동시에 그것을 행하면서 주체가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행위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기도 그러면 자꾸 하늘만 쳐다봐요. 하늘. 하나님 뭐 해주세요. 뭔가 하시라니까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지금 이 강론에서 엘리야의 불을 내려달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이 이제 이 사람이 2017년도에도 미혹했던 엘리야의 영의 사상을 담고 있는 거예요. 윌리엄 브래넘 사상이랑 유사한 겁니다. 이미 엘리야는 세례의 요한 왔죠? 그런데 엘리야의 영을 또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밤새 지금 비 터지게 이러고 있잖아요. 빨리 뭔가 하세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마태복음 16장이나 이걸 또 한 번 반복하기 위해 쓴 누가 마태복음 18장에 다 순서가 뭔지 아세요? 부흥의 순서가 한번 따라서 땅에서 묶어라. 땅에서 풀어라. 그럼 하늘에서 내가 묶고 풀겠대요. 아멘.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여기서 하는 행위는 막연히 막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뭔가 하세요. 내가 정성을 다하지 않습니까? 많아요 그런 게. 성수동에 십자가 딱 대고 아예 교회 그대로 있어요. 근데 그 동네 지금 아주 유명한 핫한 클럽이에요. 이런 일이 유럽 얘기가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아주 빠르게. 내 입에서 여러분들 어르신 평생을 이 교회를 기도하며 지켜오셨는데 20년이 30년이 이 교회가 감당이 안 돼서 물려창고나 심지어 모스크가 되거나 술집이 된다면 천국에서 좋으시겠어요?
지금 여기 몇 명이 있는지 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한 200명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에 계신 이 교단의 그 순교자께서 교인 거의 절반이 저를 픽업하러 오신 분이 60 초반에 오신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유 젊은 사역자 보내지 왜 어르신이 왔어요. 그랬더니 너무 화가 나셔가지고 이슬람은 막 목 자르고 막 탱크같이 밀고 오니까 거기만 하나. 지금 우리는 그 열쇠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처음엔 작은 열쇠를 돌렸어요. 두세 명이, 두세 사람이. 근데 이 연합이라는 걸 통해 이제 한동의 권위 열쇠가 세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한동의 권위열쇠?
작은 작은 열쇠들이 모여서 이제 한동의 이 교회에
신사도 운동권 집회에서 한동의 권위열쇠가 세워진다.
이 한동이라는 공동체에 준 열쇠가 돌아갈 때 오늘 땅에서 묶고 하늘이 묶일 거예요. 땅에서 풀면 이제 또 다른 게 열릴 것입니다. 이 순서도 중요해요. 먼저 묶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들이 묶임을 받게 해주세요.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모든 열림들은 닫힐지어다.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고 한동에 교묘히 들어왔던 이 한동의 어떤 땅, 여러분 여기 부흥이 올 거예요. 오늘 제가 오면서 우리 목사님 또 교수님 또 기도하는 분들 말씀 들으면서 부흥이 오겠다 너무 기대가 돼요. 부흥을 봅시다. 부흥을 봅시다.
지금 부흥을 봅시다, 부흥을 봅시다는 단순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염원을 얘기하는 게, 소망을 얘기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예언을 토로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고 일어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계획을 이미 하셨고 실제로 지금 그 계획을 이루는 중이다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단순히 이게 염원이 아니에요. 예언입니다.
땅에서 묶어요. 할렐루야.
이 핏값으로 세워진 이 학교, 온 한국교회가 제2의 할레대의 부흥을 꿈꾸며 우리의 자녀들을 여기 보내면서 제2의 SVM을 꿈꾸면서 세워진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핏값으로 세운 이 학교, 그래서 부흥이 올만합니다. 아버지께서 그 유업을 취하여 여러분에게 주실만 하십니다.
부흥이 올만합니다.
믿습니까? 부흥을 봅시다.
거짓 교사들이 거의 대부분 활동하는데 부흥이 온다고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지금 묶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열지 않은 것들이 닫힐지어다. 하나님이 준 이 캠퍼스의 데스티니가 아닌 것들이 묶일지어다. 허단 잡족, 한동의
자, 데스티니라는 말 잘 들어보십시오. 운명이란 뜻입니다. 오늘날 고성준 목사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상을 또 이제 전하고 있죠.
잡족들이 문제였어요. 성경을 보면 모세를 따라왔던 잡족들이 뻑하면 돌아가자 그러고 자꾸 송아지 같은 거 만들어서 이게 여호와라고 거짓말하고, 오늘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영이 사로잡아 한영 되기를 축원합니다. 묶으라, 묶으라. 그리고 이제 푸는 거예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이 한동을 세우실 때 하늘에서 이미 계획하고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 이루어질지어다. 이 시즌, 이때에, 요 시즌에 하나님의 카이로스와 크로노스가 이루어질지어다.
자, 카이로스 크로노스 들었죠? 자, 오늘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지만 카이로스는 하나님의 시간, 크로노스는 인간의 시간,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구별해가지고 카이로스의 시간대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격상적 임재체험론입니다.
우리는 그걸 푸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가 푸신대요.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돌리고
근거가 없어요. 카이로스가 뭐 하나님의 시고 크로노스가 인간의 시간이라는 것은 아주 성경 해석 잘못하는 겁니다. 실제로 헬라어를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안 봐요.
있는 거예요. 요만한 열쇠에서 이만한 열쇠에서
그것은 도리어 이제 플라톤의 어떤 철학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분법적 구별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로고스와 레마를 구별한 것처럼 오늘날 이 크로노스 카이로스의 시간 개념을 구별하는 게 유행이에요, 지금.
이만한 열쇠를 만들어서 한동의 하늘을 돌려 오늘 이 하늘이 열릴 때 한동을 넘어 이 지역과 포항 지역에, 그리고 이 포항에서의 부흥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포항하고 아무 상관없는 사람인데요. 제가 이 도시 전체 도시 변화사요, 도시의 영적 변화 이런 걸 한때 강의하고 다녔던 사람이기 때문에 도시 리서치와 리서치에 대해 예민해요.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경상도 그러면 성교 무슨 대회 같은 데 모이잖아요. 옛날에 우리 저희 한 10몇 년 전에 그러면 경상도 목사들이 경쟁을 해요. 우리 울산은 기독교 인구 2% 3% 미전도 종족입니다. 이래. 그럼 한 분이 더 심각한 분, 아닙니다. 옆 동네 우리 경주는 아예 미전도 종족도 아니고 원시부족입니다. 우린 2%가 안 돼요. 뭐 이런 경쟁을 해. 그때는 서울에서 있다가 부흥 안 된 게 자랑인가? 제가 옛날에 서울에 때 그랬어. 응? 근데 오늘 경상도가 그렇거든요. 우리나라 불교형이 제일 뭐 집어넣고 막 이런 걸 긁어내고 닦아내고 막 이렇게 하고 그리고 생으로 꾸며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 나이에 겁이 없는 사람인데 주사가 지금도 무서워요. 주사 맞을 우리 집사람
아무튼 지금 한동대 매우 위험합니다. 계속해서 신사도 운동권 그룹들이 초대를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얘기를 듣기로는 다니엘 김이나 데이비드 차와의 어떤 연락관계도 있거나 혹은 있으려고 하는 것 같고, 그 외에도 적지 않은 거짓 교사들이 한동대에서 집회를 하는데 한동대에 소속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매우 안타깝습니다.
앞으로 한동대에 대해서 제가 자주 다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주의하시고 지금 이렇게 대학교를 중심으로 박호종 목사라는 거짓 선생과 그 외 신사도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아주 어그러진 거짓 예언을 전파하고 다닌다라는 사실을 부디 분별하시고 여러분들 주변인들에게 꼭 경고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